원자력안전위원회가 우리나라 일 호 원전 고리 일 호기의 해체를 최종 승인했습니다. 원전 영구 정지 팔 년 만인데 국내 최초로 발전소 해체 절차가 시작되는 겁니다. 고한석 기자입니다.
원자력 발전소 기공식이 현장에서 성대히 거행됐습니다.
천구백칠십일 년 첫 삽을 뜨면서 고리 일 호기는 대한민국의 원자력 시대를 열었습니다.
원자력 발전 시대의 서막을 알리는 힘찬 고동이 울려 퍼졌습니다.
천구백칠십팔 년부터 운행을 시작해 사십 년 동안 고리 일 호기는 십오만 삼천육백 기가와트, 부산시가 삼십팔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전기를 생산했습니다.
고리 일 호기 터빈 정지합니다. 셋, 둘, 하나, 정지! 정지!
고리 일 호기가 영구 정지된 건 이천십칠 년, 팔 년 만에 원자력안전위원회가 해체 작업을 최종 승인했습니다.
원자력안전위원회와 원자력 안전규제기관인 킨스가 현장을 꼼꼼하게 확인하고 점검해서 후속 원전의 영구 정지와 해체 심사에 또 반영해 나갈 예정입니다.
그동안 원자로 냉각 작업을 거쳤고 탈원전 논란, 정부의 인허가 지연 등 정치적 부침도 겪었습니다. 앞으로 작업은 십이 년간 이뤄질 것으로 보입니다. 먼저 육 년에 걸쳐 사용 후 핵연료를 반출합니다. 이어 사 년 동안 해체 후 남은 방사성 폐기물을 처리하고 건물을 철거합니다. 남은 이 년은 부지를 복원합니다. 이천삼십칠 년에 마무리하는 게 목표지만 안전 문제 등 여러 변수가 많아서 몇 년 정도 더 걸릴 수 있습니다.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은 모두 일조 칠백억 원. 복원된 부지는 산업단지로 활용될 전망입니다. 고리원전 일 호기 해체 작업에 참여한 우리 기업들은 전 세계적으로 오백조 원에 이르는 원전 해체 시장에 뛰어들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하게 됩니다. 하지만 방사성 폐기물을 다루는 작업이다 보니 위험 부담이 만만치 않습니다.
고리 일 호기 수조하에 있는 뭐 냉각수라든지 방사성 폐기물들을 어떻게 안전하게 처리를 하는 것이 일단 해체 과정에서 가장 큰 관건인 것 같고요. 그 과정에 있어서의 이제 토양 복원이라든지 종합적으로 고려되어야 되기 때문에.
이와 함께 고리 일 호기와 같은 부지에 있으면서 비슷한 시기에 만들어진 고리 이, 삼, 사 호기를 어떻게 처리할지도 풀어야 할 숙제입니다. YTN 고한석입니다.
앞으로 이십오 년 뒤에 세계 원전 해체 시장 규모는 오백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. 이번 고리 일 호기 해체를 계기로 우리나라가 새로운 시장에 발을 내디딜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최하영 기자입니다.
원전 한 기 해체 비용은 대략 팔천억 원 안팎으로 고리 일 호기 해체 비용은 일조 원가량입니다. 우리나라가 첫 원전 해체에 나서면서 기대는 세계 시장으로도 쏠리고 있습니다. 현재 미국과 영국, 독일 등 세계 이십여 개 나라에서 원전 이백십오 기가 영구 정지된 상태입니다. 이 가운데 해체가 완료된 원전은 스물다섯 기에 불과합니다. 현재 영구 정지된 원전뿐만 아니라 앞으로 영구 정지될 원전까지 포함하면 이십오 년 뒤 세계 원전 해체 시장 규모는 오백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. 우리나라가 고리 일 호기 해체를 계기로 원전 해체 시장에 눈독 들이는 이유입니다. 특히 고리 일 호기 같은 대형 상업용 원전을 해체해본 국가는 사실상 미국이 유일합니다. 만약 이번에 우리나라가 기술을 입증한다면 해체 시장에 진출할 디딤돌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.
국내에서 한번 해체를 해가지고 그 경험을 갖다가 확실하게 쌓는 것이 중요하고요. 작업자도 안전하게 하고 외부로도 방사능 누출이 없으면서도 가장 어, 경제적이고 효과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것을 한번 보여줘야 됩니다.
정부와 한수원은 이미 원전 해체에 필요한 상용화 기술 쉰여덟 개를 확보해 놓은 상태입니다. 고리 일 호기 해체를 계기로 원전 해체가 우리나라의 새로운 수출 먹거리로 떠오를지 관심이 쏠립니다. YTN 최하영입니다.